오늘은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놓아버림에 나오는 치유의 힘을 가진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모든 생명체에게 친절을 베풀어 세상의 아름다움과 조화에 이바지할 기회가 있고 이를 통해 사람의 영혼을 돌본다. 생명에게 너그럽게 베푸는 것이 자신에게 되돌아오는 이유는 우리도 그 생명의 일부이기 때문이다. 수면 위 잔물결처럼 모든 선물은 준 사람에게 되돌아간다. 내가 타인의 어떤 부분을 굳건하게 해주면 실제로는 자신의 같은 부분이 굳건해진다. 사랑을 기꺼이 주게 될 때 알게 되는 것은 우리는 사랑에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사랑에 접속하는 법을 모른다는 점이다. 사랑은 사실 모든 곳에 존재한다. 그 존재를 깨닫기만 하면 된다. 사랑은 다양한 모습으로 드러난다. 어린 소년은 아빠가 가르쳐준 동요를 외운다. 80년 뒤에도 그는 그 노래를 흥얼거릴 수 있다. 동료 선원이 죄다 멀미를 하자 해군 병사는 먹지도 마시지도 못한 채 사흘 동안 쉬지 않고 극심한 태풍을 뚫고 배를 몬다. 환자들은 모르고 있지만 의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한다. 엄마는 아이의 설사 묻은 바지를 빨며 말한다. 얘야, 네 잘못이 아니란다. 어쩔 수 없었잖니? 아내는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 남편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커피를 끓여준다. 강아지는 문 옆에서 주인이 귀가하기를 기다렸다가 주인이 들어오면 꼬리를 흔든다. 고양이는 기분이 좋아 가르랑거린다. 새는 노래하듯 지저귄다. 사랑이라고 하면 보통 애인이나 연인 사이에 존재하는 로맨틱한 감정을 떠올린다. 그러나 로맨틱한 사랑은 일생에서 작은 부분을 차지할 뿐이다. 개인적이고 로맨틱한 사랑 외에도 사랑의 유형은 많으며 다양한 사랑이 우리의 일상에 스며 있다. 애완동물의 사랑, 가족의 사랑, 창작에 대한 사랑, 착한 성품으로서의 사랑, 열광하는 사랑, 용서하는 사랑, 받아들이는 사랑, 의욕을 일으키는 사랑, 공감하는 사랑, 친절로서의 사랑, 관계의 핵심으로서의 사랑, 집단 에너지로서의 사랑, 감탄하는 사랑, 존경하는 사랑, 용맹으로서의 사랑, 하나로 뭉치게 하는 유대감으로서의 사랑, 충성심으로서의 사랑, 애착으로서의 사랑, 소중히 여기는 사랑, 자기 희생적인 모성으로서의 사랑, 헌신하는 사랑 등이 있다. 유행가 가사처럼 사랑은 장관을 이루는 많은 것들이다. 우리의 경험상 맞는 말이다. 사랑에 대한 저항을 모두 항복하고 사랑을 가로막는 부정적 감정을 놓아버렸을 때 세상은 장관을 이루는 사랑으로 빛난다. 이 광채는 사랑의 수준에 있는 사람에게 드러나게 마련이다. 사랑은 치유를 쉽게 일어나게 한다. 사랑에서 나온 행동을 목격하고 한순간에 마음이 바뀐 오리 사냥꾼의 실화에서 이런 현상을 볼 수 있다. 그는 취미 삼아 종종 사냥을 했는데 어느 날 사냥을 하는 중 의뢰 하던 대로 오리가 날아가는 것을 보고 방아쇠를 당겼고 총에 맞아 크게 다친 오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그런데 놀랍게도 다친 오리의 짝인 암컷이 곧장 날아 내려오더니 자기 짝을 날개로 덮어 보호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랑을 보고 사냥꾼의 심경에 변화가 일어났다. 그는 다시는 사냥을 하지 않았다. 사랑하는 상태에 있게 되면 결코 다시는 할 수 없는 어떤 일들이 있다. 또한 사랑의 에너지 장 속에서만 할 수 있는 불가능한 일들이 있다. 게다가 사람들이 다른 이에게는 해주지 않을 일을 내게는 해준다. 굳이 기적이라 이름 붙이지 않아도 사랑으로 인해 기적 같은 일이 가능해진다. 사랑에는 변모시키는 효과가 있다. 가끔 사람들에게 사랑한다고 이야기하지 않는 것이 최선일 때가 있다. 그런 말을 들으면 겁을 집어먹고는 자기들에게 속셈이 있거나 바라는 것이 있다고 생각할 것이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들은 사랑을 겁내고 의심한다. 사랑하는 상태는 에너지를 내뿜어 주변의 모든 것을 변형시키는 존재 방식이다. 사랑하는 상태는 저절로 일어난다. 아무것도 행할 필요가 없고 무엇이라고 부를 필요가 없다. 사랑은 소리 없이 모든 상황을 변형시키는 에너지다. 이 말은 곧 지극히 못된 사람도 우리와 같이 있으면 갑자기 타인을 용서할 마음이 든다는 의미다. 바로 눈앞에서 그 사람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다.
분노를 놓아버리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 그 애한테 열받을 이유가 없네요. 너무 어려서 뭘 모르니까요. 상대를 비난하기보다 두둔하는 이유를 스스로 찾아낼 것이다. 사랑은 나와 주변 사람들에게 힘을 주어 사랑의 힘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해준다. 한편 사랑의 일면인 용서를 통해 삶 속의 일을 은총의 관점에서 볼 수 있다. 미성숙했을 때 저지른 실수에 대해 자신을 용서한다. 자신의 에고나 왜소한 측면을 자꾸 귀여운 아기곰처럼 보면 도움이 된다. 아기곰은 나쁜 녀석이 아니다. 그래서 이 작은 곰을 미워하거나 야단치지 않는다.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받아들인다. 에고는 뭘 모르는 작고 귀여운 짐승이다. 우리가 자신의 왜소한 측면을 초월하는 길은 그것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이다. 에고를 부족한 것으로 볼 뿐 나쁜 것으로 보지 않는다. 사랑의 에너지장 속에 있으면 사랑에 둘러싸이고 감사가 일어난다. 삶에 감사하고 삶의 모든 기적에 감사한다. 개와 고양이에게 감사한다. 애완동물들은 사랑을 상징하기 때문이다. 친절과 보살핌, 배려, 사려에서 나오는 타인의 행동 모두에 감사한다. 결국 우리는 그냥 사랑이 된다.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과 말, 우리가 일으키는 모든 움직임이 우리 내면에 보유한 사랑하는 상태에서 에너지를 얻는다. 많은 청중 앞에서 이야기하든 강아지를 쓰다듬든 모든 행동에서 사랑의 에너지가 쏟아져 나옴을 느낀다. 경험적 앎으로써 가슴에 품고 있는 바를 나누고 싶어 한다. 만인과 만물을 위해 가슴에 품고 있는 것이기에 그들도 그것을 느끼게 된다. 또한 주위의 모든 사람과 동물들이 내면에서 무한한 사랑을 느낄 수 있기를 기도한다. 나의 삶이 주위의 모든 것에 축복이 된다. 타인과 동물이 나에게 선물이라는 점에 감사한다. 사랑은 가슴에서 뿜어져 나온다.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 곁에 있으면 그 에너지를 감지할 수 있다. 사랑하는 사람과 동물, 친구에게서 받은 사랑은 나를 위해 신성히 베푸는 사랑이다.
밤에 잠자리에 들면서 온종일 사랑에 둘러싸여 있었던 것에 감사한다. 매 순간은 오직 사랑 덕분에 가능하다. 이 책을 쓰는 일 역시 오직 사랑 덕분에 가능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이 영상을 만드는 일 역시 오직 사랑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